네, 먼저 바쁘신 가운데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랑 박용민 군과 신부 박솔양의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이자 신랑 박용민 군의 둘도 없는 29년지기 친구 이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금일 예식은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므로 여기 계신 양가 친척 그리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서 결혼식의 증인이 되셔서 두 사람의 첫 시작을 알리는 이 시간을 더 큰 박수와 환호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박용민 군과 신부 박솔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두 사람의 앞날을 밝혀줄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기다리고 계신데요. 역시 양가 어머님들의 젊음 그리고 세련됨이 드레스에서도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들이 입장하실 때 긴장하지 않으시도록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머님들께서 밝히실 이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의 간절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화촉에 점화를 해주실 때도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신부 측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들은 앞쪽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감사와 환영의 마음을 담아 맞절을 올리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들께서는 하객분들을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이제 한 가족이 된 양가 어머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주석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먼저 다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랑과 신랑 아버지께서 함께 입장을 준비하고 계신데요. 제가 29년 동안 봐온 모습 중 가장 멋있고 듬직한 신랑 박용민 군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늠름한 아들을 키우느라 애쓰신 신랑 아버지와 그리고 멋진 신랑을 위해 하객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네, 아주 듬직한 신랑의 모습입니다. 이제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 박솔양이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입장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신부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행복과 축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하객분들께서는 신부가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와 큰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이라게 입 맞춰 lover. Love is love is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님께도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가족들과 하객 여러분들을 모시는 가운데 처음으로 성인의 예를 갖추고 맞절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분들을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 낭독이 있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신랑 신부가 정성을 담아 직접 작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사랑의 서약 함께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케 들고 있어.
하나, 둘, 셋.
황금 같은 주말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시원에서 책을 보며 산책하는 여자가 궁금했습니다.
고시원에서 낚싯대를 들고 다니는 남자가 궁금했습니다.
합격하고 다시 만난 그녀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동창이 정말 잘 컸습니다.
소리의 다정한 모습을 보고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용민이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고 좋다고 했습니다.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소리를 위해 기다리며 배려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는 용민이를 위해 평생의 단짝 친구처럼 붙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내 박솔과
이렇게 멋진 남편 박용민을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오늘 이 마음을 잊지 않고 언제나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합니다.
2024년 10월 6일 신랑 박용민,
신부 박솔.
두 사람의 사랑이 가득 담긴 혼인 서약이었습니다. 고시원에서 키워진 사랑, 죽을 때까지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약에 이어 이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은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을 대신하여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박용민 군과 신부 박솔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여러 하객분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10월 6일 사회자 이성우. 이로써 두 사람이 완전히 하나 되었음이 선언되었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복하기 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나온 동네 삼총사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온 친구들이 이렇게 친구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해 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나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중 축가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리꾼 명인인데요. 지명인 군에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회자 이성우 군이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국악인 지명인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직업이 이렇다 보니 참 여기저기 축가를 많이 다니는데요. 가장 까탈스럽게 <laughs> 축가 곡을 정해본 결혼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약 5살 때부터 친구로 지내오면서 이렇게 용민이가 결혼하기까지 참 지금도 저도 실감이 잘 나지 않는데요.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평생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정말 너무 많이 축하하고 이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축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너로 가득한 맘, 널 닮아가는 나, 날 위한 선물, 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 나의 모든 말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난 알까. 내 세상 속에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우리 끝나 어둠이 없는 밤, 같은 밤 속에 꿈이 피어난 건 서로의 정해진 운명이 맞다는 거야. 나의 모든 말들을 다 주고 싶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내게 온 너란 빛이 눈부셔도 네 앞에 선 순간도 남지 않아. 차가운 시간도 계절의 바람도 널 데려가지 못하게. 내가 사람이 되고 싶어. 수 있게 얘들아, 평생 행복하고 제 끝이랑 결혼까지 상품이 되도록 항상 행복해라. 사랑한다, 내 친구.
정말 멋지고 진심 어린 축가였습니다. 4살배기부터 만난 꼬마 친구들이 이렇게 신랑과 신부의 결혼을 함께 축하해 줄 수 있어서 참 행복한 오늘인 것 같습니다. 축가를 해주신 지명인 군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먼저 신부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하고 싶었던 말을 사회자가 대신하여 전달하겠습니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아름답게 현명하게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모님들께서는 한 번씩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따뜻한 포옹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천천히 신랑 부모님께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회자가 다시 한번 대신하여 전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물심양면으로 밝고 건강하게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따뜻한 포옹으로, 네, 부모님께서 따뜻한 포옹으로 한 번씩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가운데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 내어 저희를 축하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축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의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힘찬 첫 발을 내디딜 차례입니다. 신랑 신부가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는 긴장하지 않으시도록 따뜻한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다 같이 두 사람의 아름다운 미래를 축복하며 뜨거운 박수와 힘찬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너에게 충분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 내 일상 내 모든 하루는 너라서 그댄 오늘도 정말 예쁘네. 빛나줘 곁에서 부디 영원토록 수백 번 연습하며 오늘을 기다려왔어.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그댈 매일 더 사랑했다는 건 그게 내가 충분한 이유. 마침내 전한 내 고백 조금은 수줍어도 굳게 잡은 두 손 놓지 않기로 약속. 마지막까지도 꼭 함께 하기로. 그 마지막 그 마지막 그 마지막까지도 너에게 충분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 내 일상 내 모든 하루는 너라서 그댄 오늘도 정말 예쁘네. 빛나줘 곁에서 부디 영원토록 수백 번 연습하며 오늘을 기다려왔어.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그댈 내일도 사랑할 거란 건 그게 내가
흩날리는 꽃잎처럼 신랑 신부를 비추는 수많은 불빛처럼 두 사람의 미래에 찬란한 일들만 있기를 바라면서 신랑 박용민 군과 신부 박솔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이렇게 끝까지 지켜봐 주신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 주인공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친척, 지인분들께서는 마지막 사진 촬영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이 순간 저는 사회를 맡았던 사회자 이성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예쁘단 걸 전부야.